안녕하십니까. 저는 임채환TV 임채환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마, 임채환티비 마스코트 사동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와일드 라이드 킹을 만들 겁니다. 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라이너스의 몸통을 뺀 다음 라이너스, 라이드킹 합체 모습으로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 팔을 내려주세요. 팔은 바, 다리도 장착할 수 있습니다. 다리는 다리, 다리는 큐브 라이온과 큐브 엘리펀트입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 고릴라를 넣고 어, 샤크를 장착한 샤크를 오른쪽에다가 장착해 주시고 어, 타이거는 왼쪽에다가 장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타이, 어, 큐브 크로코다일을 왼쪽에다가 장착해 주시고 큐브 울프를 오른쪽에다가 장착해 주세요. 그런 다음 큐브 기린과 나머지 애들은 변형시켜 주시 이게 변형시키겠습니다. 어, 이렇게 했는데 한번 맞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때 이렇게 만들어봤는데요. 어, 박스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박스는 이렇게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접어주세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큐브 베어가 빼졌네요. 어, 빠진 것은 다시 끼워주시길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칼 장착. 마지막으로 고릴라의 이 총을 결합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와일드 라이드킹의 얼굴을 장착하시면 됩니다. 얼굴 장착하면 와일드라이드킹 멋지죠? 재미, 이시, 이시, 어, 어, 재밌으셨습니까? 구독, 재밌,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안녕! 화이팅!